미소와 웃음의 발달이 문화를 통틀어 비슷하지만, 여러 문화가 다 비슷하지만 부모들이 사용해. 여기 목적 없다 얘들아. 목적 없지? 목적 없어. 뭐를 끌어내기 위해서? 미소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얘는 못 간대고 사용하는 행동들은 얘가 주어네. 그럼 동사는 does 그러면 안 되겠네. 선생님 do도 있고 very도 있어요. 이런 걸 강조라고 하는 거야. Do 다음에 동사 원형 사실은 얘를 강조한 거야. 그러니까 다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do가 없으면 다르다 이렇게 한 거고. 오케이? 나한테 그러지 말라 그랬지 아까. 예를 들면 미국 엄마들은 주로 장난감하고 물건에 의존해. 뭐 하기 위해서? 이끌어내기 위해서 미소를 애기들한테. 아, 도구를 이용한다지 결론은. 그치? 뭐를 이용하는 거야 이렇게? 도구를 이용했지? 반면에 일본 엄마들은 뭐 한다고? 이거 안 하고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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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자, 얘가 이끌어내다, 끌어들이다. 아이들을 어떤 상황에 끌어들여? 사회적 자극 별표. 사회적 자극 별표. 자, 사회적 자극의 대표적인 게 뭐야? 신체 접촉이야, 신체 접촉. 신체 접촉. 눈 맞춤 이런 거. 두 문화의 속의 엄마들은 똑같이 잘해. 잘해. 뭐 하다 그랬어? 비슷해. 아주 잘해. 유능해. 뭐 하는데? 이러한 미소를 끌어내는데 아주 잘해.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다른 방식으로 해. 장난감을 사용하느냐? 촉감, 접촉, 신체 접촉을 사용하느냐? 장난감 사용하기 대 촉각, 신체 접촉 사용. 그래서 선생님이 요 신체 접촉과 촉각 접촉을 합쳐서 무슨 자극? 사회 자극 별표치라고 한 거예요. 오케이? 일본 편이 아니야, 내가. <laughs> 일본 편이 아니라 그렇다고. Because, because of. 독도는 우리 땅 맞아. 오케이. 다른 문화의 바탕을,
보자.
네 생각은 좀 다른 것 같아.
맞아.
우리 이따 좀 얘기 좀 해. 다른 문화의 바탕을 둔 양육 방식의 목표 때문에. 아, 양육 방식의 목표가 두 부모가 뭐 때문에 다르대? 다른 문화 바탕 별표. 문화에 다르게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다르더라라는 거야. 미국에서 엄마들은 요거 봐봐. 숙어가 똑같아. place high value, 중요시하다라는 뜻이야. 그래놓고 뒤에 on 다음에 동명사 온 것도 똑같아.
그치? 자율성과 독립적 탐구를 증진시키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 대상 세상에. 자, 미국 했어. 그러면 이제 반면에 누구? 일본 엄마. 이렇게 해야지. 그치? 일본 엄마들은 강화해. 상호 무슨 성? 의존성. 이게 선생님이 별표치라고 하는 거. 사회적 어쩌고 저쩌고. 사회적 자극의 다른 말이 뭐야? 상호 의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가 ing니까 얘도 뭐 붙여야 돼? ing. 아이들을 뭐로? 부모 자신의 연장 부분. 여기서 themselves는 누구야? 부모들 이렇게 적어놔야지. 그러니까 them 그러면 틀리는 거야. 부모의 부서 연장 부분이더라. 여기 또 별표. 이 연장된 부분을 선생님이 내용 TF를 어떻게 다르게 만들어 놨는지 풀어봐, 나중에. 오케이. 뭐라고 바꿔놨어. 따라서 그들은 그들의 아이들을 어떻게 관심을 끈다? 다르게 관심을 끈다. engage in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는 관심을 끌다라고 해석을 했고 여기는 끌어들이다라고 해석을 했어. 그러니까 조금 다르게 됐어.